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팔아볼 차량 옆에 있는 그랜저 티지입니다. 그냥 그랜저 티지가 아니라 뉴 럭셔리 그랜저 티지라는 모델인데요. 현대자동차는 페이스리프트를 참 좋아합니다. 연식이 좀만 변경돼도 팔아먹기 위해서 페이스리프트를 해서 뭔가를 좀 변경시켜서 판매를 하는데, 이 차량은 기존의 그랜저 티지에서 뉴 럭셔리 그랜저 티지로 바뀌면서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바뀐 게 없이 이름만 페이스리프트로 출시됐던 연식 변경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팔 년 말부터 이천십 년까지 뉴 럭셔리 그랜저 티지가 판을 쳤죠. 그때 가장 이슈가 됐던 광고가 어떤 거냐면요.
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친구의 말에
네, 바로 이 광고였습니다. 그랜저로 대답했다, 그거죠. 이제 우리 그랜저 티지 타시면 푸사도 그랜저 티지로 바꾸시고 친구가 어떻게 지내냐 물어보시면 그랜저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랜저, New Luxury.
자, 이번 그랜저 티지는 장애인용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장애인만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나올 때부터 장애인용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렌트카나 택시용으로 이용했던 게 아니라 일반인 장애인분들이 타시기 위해서 옵션이 굉장히 좋게 만들어진 차. 그래서 장애인용 하면 엘피지 중에는 그래도 옵션이 꽤 많이 들어갔던 차량이라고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차량 이천팔 년 말에 등록된 이천구 년형이고요. 주행거리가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외판 부위 교환이 뒷문과 뒷텐다 교환이 있고요. 뒷텐다 교환은 유사고 판정을 받기 때문에 이 차량 역시 유사고 판정을 받았지만 외판 부위 단순 교체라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판매되는 금액이 사백삼십만 원인데 이 차량을 딱 받고 나서 제가 점검 좀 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점이 어떤 거였냐면, 어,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돈이 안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하체도 깨끗했고요. 누유도 없었고 소모품도 꽤 많이 교체가 돼 있고 오일 관리도 잘 돼 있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보통 십 년이 지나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면 이제부터 슬슬 돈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번 차량의 전차주분께서는 관리를 정말 정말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뒷돈이 안 들어갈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타이어 교체는 좀 필요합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고요. 어떤 걸 교체해야 되는지 꼼꼼하게 점검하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카센터로 이동해 볼게요. 자, 사백삼십만 원짜리 그랜저 티지 엘피지 차량이죠. 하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뒷타이어를 교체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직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뒤에 머플러 부식도 많이 없습니다. 반대쪽 머플러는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머플러 부식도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다 진흙입니다. 어. 자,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은 한 절반 이상 남아있고요. 아직 이 년 정도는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습니다. 아, 자, 뒤쪽에는 multi-link 구조로 되어 있고요. lower arm이나 아니면 assist arm, trailing arm 이런 arm들은 고무 부싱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요 부싱들이 오래되거나 깨져 있으면 뒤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죠. 근데 요 차량은 뒤에서 소리가 지금 안 나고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자, 아래쪽에도 지금 부식이 없는 상태고요. 어, 엔진과 미션이거든요. 미션 쪽에도 누유 없고 엔진 쪽에도 누유가 없습니다. 아, 최근에 엔진 오일을 한번 교체하신 듯 하고요. 자, 앞쪽 타이어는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구입하시면 앞 타이어는 한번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도 한 절반 이하로 남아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거든요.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정비 계획을 세우시면 좋습니다. 자, tie rod end나 아니면은 linked 괜찮고요. 자, 가스차는 요 엔진 헤드를 잘 봐야 되거든요. 엔진 헤드 쪽에도 오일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프론트 케이스나 아니면 위에 rocker arm 커버 요런 데도 엔진과 관련된 누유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엔진룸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제일 처음 봤을 때 진짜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부동액과 부동액 통을 교체를 하셨습니다. 보조 탱크를 교체하셨고, 위쪽에 상부 호스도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부동액이 굉장히 좋죠. 부동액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특히 가스차는 부동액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차량은 꾸준하게 관리를 받으신 것 같고요. 자, 엔진 rocker arm 커버 쪽에도 누유가 없습니다. 브이식스 엔진이죠. 앞쪽에 세 개, 뒤쪽에 세 개의 실린더가 장착이 된 브이식스 엔진인데 각자 앞뒤로도 rocker arm 커버에 누유가 없습니다. 엔진 오일 누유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이 차량은 타이밍 벨트 차량인데요. 타이밍 벨트는 십삼만 킬로미터에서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의 교체를 한번 하셨어요. 다음 교체 주기가 이십만 킬로미터 전후로 한번 타이밍 벨트는 교체 주기가 도래할 겁니다. 그때 한번 교체를 하시면 되고, 바깥 벨트도 그때쯤에 같이 교체하시는 게 공임이 좀 더 싸게 될 겁니다. 이 차량은 한 번 정도 코일과 플러그를 한번 교체를 받으신 것 같아요. 코일 플러그 굉장히 깨끗한 것 같고요. 아, 엔진 오일 교체한 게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어, 엔진 오일 색상과 양이 굉장히 좋고요. 특히 미션 오일도 사만 킬로미터마다 교체 주기인데, 자, 미션 오일 색상도 굉장히 좋죠. 어, 미션 오일도 교체를 안 하셔도 됩니다. 배터리는 이천십구 년 유월에 교체를 한번 받으셨네요. 브레이크 오일은 한번 볼게요. 자, 브레이크 오일만 한번 교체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브레이크 오일은 언제 교체하시냐면 앞에 브레이크 라이닝이 다 됐을 때 교체를 같이 받으십시오. 그래야지 앞에 라이닝 교체하실 때 브레이크 오일 같이 한번 교체하시는 거, 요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 차량의 엔진 오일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엔진 오일은 오천 킬로미터 타시고 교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랜저 New Luxury.
자, 기존에 있던 그랜저 티지보다 뉴 럭셔리 그랜저 티지가 좀 바뀐 게 뭐냐면 그릴에 크롬이 좀 더 추가되고 이렇게 끝이 약간 올라가서 모였다는 거, 휠 디자인이 약간 변경됐다는 거. 자, 외관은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문콕도 이렇게 약간씩 보이고요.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외관 관리가 꽤 깨끗하다는 거. 트렁크 볼게요. 자, 트렁크 아래쪽입니다. 뒤쪽에 사고 흔적은 없고요. 아, 매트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네요. 매트를 왜 안 쓰셨는지 모르겠네. 그죠?
자, 사고 부위는 뒷텐다랑 뒷문이 교체가 됐습니다. 그 사이에 C필러나 아니면 B필러, 하단부의 스테프 이런 것들 교체가 안 됐기 때문에 문짝과 뒷텐다 단순 교체입니다. 근데 뒷텐다 교체는 유사고라고 말씀드렸죠. 이 차량은 유사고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 볼 건데, 들어가기 전에 썬팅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돼 있다는 거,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차량은 이제 십삼 년, 십사 년이 지난 차량이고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일 년에 한 만 킬로미터 정도 탔다 보시면 되고, 그 정도 탔는데도 실내가 꽤 깨끗해 보입니다. 우선 앞좌석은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랜저 티지를 보실 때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 어떤 거냐면 walk-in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옵션인데, 요거 있으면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이 빠진 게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좌석은 파워 윈도우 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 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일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오디오 트립이 한 칸 내려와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게 공조기죠. 에어컨 버튼이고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키를 꽂으시고 한 번만 돌리시면 이렇게 엘피아이에 불이 들어오죠. 이게 꺼지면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어, 휘발유 차처럼 그냥 키 꽂고 바로 돌린다고 시동이 안 걸리거든요. 이렇게 엘피아이에 불이 없어지면 예열이 다 됐기 때문에 예열된 후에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자, 센터 fascia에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가, 자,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그 아래쪽에는 오 단 조절 열선 시트가 마련되어 있죠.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삼 단 조절로. 자, 스티어링 휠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이퍼는 일반 와이퍼고요. 위쪽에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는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보험 할인용으로 그냥 등록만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시보드 위에는 이렇게 휴대폰 거치대가 있는데 이거 떼시면 아마 흔적이 좀 남을 것 같아요. 순간 접착제로 붙여놨기 때문에 이거는 평생 사용하시는 걸로 떼지 마십시오. 자국만 이상하게 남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가볼게요. 도어 트림도 그렇게 까진 흔적이 없고요. 도어 전체도 깔끔합니다. 십오만 킬로미터 타시면서 꽤 관리가 잘 돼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까 트렁크에 있던 바닥 매트 검은색 있죠? 이거는 구형 매트는 제가 교체를 해 놓을게요. 구형 매트가 진짜 구형처럼 보여서 교체를 해 놓아야 되겠네요. 앞좌석 가죽 시트도 찢어지거나 아니면 해진 데는 없고요. 이렇게 사용감만 좀 있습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 깨끗하고요. 센터 콘솔 가죽도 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마치고 제가 총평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뉴 럭셔리 그랜저 티지 차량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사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 바로 구입도 가능한 차량이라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엘피지 차량들은 용도 이력이 중요하죠. 이번 차량의 용도 이력은 없음입니다. 렌트카나 영업용차, 택시로 사용했던 차량이 아니고 일반인이 그냥 타셨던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리 상태가 좋고요. 소유자 변경도 세 번밖에 없기 때문에 잦은 소유자 변경을 거치지 않았다는 거. 마지막으로 내 차 피해가 세 건에 이백만 원밖에 잡히지 않았는데 뒤쪽이 단순 교체라서 그렇게 큰 수리비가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차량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 제가 시운전을 했을 때 진짜 조용한 실내에서도 엔진이 정말 정숙했습니다.
십 년이 지난 십오만 킬로미터가 지났던 차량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실내가 조용했고요. 또 시운전했을 때 파워나 출력도 충분히 나왔습니다. 하체에 잡소리 나는 거 전혀 없고 플라스틱이나 내장재가 비벼지는 잡소리도 나지 않았던 차량입니다. 진짜 잘 만나볼 수 없는 관리 잘 된 그랜저 티지인 것 같습니다. 아, 뉴럭셔리 그랜저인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파는최부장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저로 대답했습니다.
You said this isn't working,
당신의 오늘을 말해줍니다.
그랜저 New Luxury.